하는 비아다. 자, 오른손 들어갔고요. 흔들립니다. 오른손 또다시. 오, 상대방 정면에 서 있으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정찬성 선수의 제자이죠. 코리안 좀비 MMA의 천재 1호 박재현 선수 입장합니다. 자, 경기가 열린 날짜를 기준으로 만 22살로 굉장히 어린 나이죠. 근데 전적도 좋고 또 최근에는 지난 8월이죠. 로드 투 UFC 4강의 대체 선수로 출전하여 또 엄청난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아, 근데 이때 사실 대체 선수인 만큼 준비 시간이 충분치 않아서 아쉽게 평소 기량을 보여주지 못하고 판정 패배를 당했었죠. 뭐 프로의 세계에 뭐 변명거리가 있을 순 없지만 어쨌든 그런 기회가 올 만큼 어마어마한 실력을 갖고 있는 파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김동현, 추성훈 선수의 제자로 유명한 UDT 파이터 프로그맨 김상욱 선수가 라이트급 챔피언에 도전을 했는데 그때 또 박재현 선수가 그 앞길을 가로막으면서 자신의 강함을 제대로 증명을 했었죠. 자, 그만큼 국내에는 적수가 없다고 판단이 될 정도로 어린 나이에 비해 어마어마한 경력과 커리어 그리고 실력을 자랑하는 천재 1호 박재현 선수입니다. 자, 근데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오늘 상대인 압달라 비아다 선수 같은 경우엔 호주의 아데산야라고 평가받는 엄청난 파이터이거든요. 지금 6연승 중이고 신체 조건도 엄청 뛰어난 선수인데 과연 박재현 선수와 여기서 또 몸을 섞게 되면 누가 승리를 따낼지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도 또 긴장이 됩니다.
All right, ladies and gentlemen, here we go with a co-featured attraction here in AFC 29. 3 5-minute rounds of mixed martial arts for the AFC Lightweight Championship.
자, 5분씩 3라운드로 진행되는 AFC 라이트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Introducing first on my left, fighting out of the blue corner. At yesterday's weigh-in, he stepped on the scales at a trim 70.5 kilograms, standing at 191 centimeters tall.
자, 먼저 소개되는 도전자이죠. 키가 191cm인데 라이트급 타이틀에 도전합니다.
His professional mixed martial arts record, 8 victories, only 1 defeat, all with his fighting style of mixed martial arts.
참고로 <laughs> 정말 살벌한 게 페더급 파이터입니다. 원래는.
Training out of kick-ass mixed martial arts gym from the land down under, Perth, Australia. Introducing Abdallah, the Nubian Warrior Biada.
호주의 아데산야, 키 191cm의 압달라 비아다 선수입니다.
And his opponent across the cage, fighting out of the red corner, weighing in at 70.68 kilograms, standing at 178 centimeters tall. His professional mixed martial arts record, 6 victories, 2 defeats with his fighting style of mixed martial arts. He trains out of Korean Zombie MMA Gym from South Korea, known as the First Prospect.
천재 1호죠.
Introducing Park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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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gh.
대한민국 격투기의 미래 박재현 선수입니다.
And now, for the official instructions by referee in charge.
자, 말씀드린 대로 이번 경기는 라이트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챔피언 박재현 선수, 도전자 압달라 비아다 선수. 자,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키 191cm인 비아다 선수는 테폴로지 피셜 호주와 뉴질랜드를 통틀어 오세아니아 페더급 랭킹 1위인데요. 오늘은 페더급이 아니라 라이트급에 도전합니다. 두 선수 프로필상으로만 봐도 13cm가 차이가 나거든요, 키가. 같은 체급이라는 게 믿기지 않는데, 아니 어떻게 저 키의 페더급에서 싸우는지 참 이해가 안 되는 좀 불가사의한 파이터입니다. 뭐 박재현 선수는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보셔서 좀 친숙하시겠지만 비아다 선수에 대해서 좀 짧고 굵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제 사기적인 신체 조건을 살려서 자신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직선 공격 위주로 경기 운영을 하는 진짜 말 그대로 타격가인데 grappling 방어가 좋은 호주 아데사냐라는 별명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파이터입니다. 자, 예상대로 자신의 거리 유지하면서 비아다 안정적인 운영하고 있고요. 반대로 박재현 선수는 지금 오른손 페인트 주면서 킥 섞어주면서 거리 뚫을 생각하고 있죠. 정말 멀리서 킥이 날아옵니다, 비아다. 자, 페인트 계속 섞어주고 있는 박재현. 상대방 일단 먼저 물러나게 했습니다. 자, 왼손 훅까지 노려주면서 비아다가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있죠. 지금 계속해서 페인트 넣어주면서 상대방이 반응을 확인하고 있는데 비아다 선수 스위치도 잘 활용합니다. 진짜 사정거리가 기네요, 비아다. 자, 마찬가지로 비아다도 페인트 섞어주면서 킥 한번 노려봤고 이번엔 오른손 찔러 넣어봅니다. 자, 두 선수가 지금 박자를 계속 쪼개고 있습니다. 서로의 빈틈을 찾겠다는 의도인데 일단은 의외로 비아다 선수가 먼저 케이지 레슬링 싸움 걸어봤고요. 박재현 선수 잘 싸잡아주면서 돌려내는 가 싶었는데 비아다 선수가 사실 이때까지 grappling 방어를 잘하는 타격가로 평가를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박재현 선수와 몸을 섞었을 때 케이지 레슬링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박재현 선수의 과거 경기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상욱 선수, grappling specialist인 김상욱 선수에게도 grappling으로 뒤지지 않던 박재현이거든요. 자, 치고 빠지기 반복하면서 자신의 거리 유지하는 압달라. 자, 박재현 거리 좁혀봅니다. 어우, knee kick. 자, 근데 이번에도 압달라 비아다 선수의 케이지 레슬링 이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또 저렇게 허리 쑥 빼주면서 knee kick을 setup하는 모습도 좀 저런 포지션에서 자신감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그래도 테크닉적으로 상당히 깊이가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요.
긴급 대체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박재현 선수는 Road to UFC, 말 그대로 UFC 문턱까지 갔다 온 파이터입니다. 자, 지금 왼손 좋았어요, 비아다. 안정적으로 복부도 노려줍니다. 페인트 이후 오른손 들어갔고요. 자, 박재현 선수 살짝 흔들렸습니다, 지금.
2분 반! 앞손 떨어진다.
자, 자신의 왼쪽으로 돌면서 빈틈 계속 노리고 있는 박재현. 아까부터 계속 오른손 페인트 주고 있고요. 그럴 때마다 비아다는 레그 킥으로 운영합니다.
다시 하나 더.
아, 거리가 멀어요. 13cm의 차이입니다. 와, 정말 멀리서 뭐 약간 경량급의 존 존스 같기도 합니다, 비아다. 정말 기네요. 오른손! 자, 박재현 위기! 연속으로 들어갔고요. 하지만 비아다 선수 무리하지 않고, 예, 자, 일전에 말씀드린 저 딥 kick 굉장히 잘 쓰거든요, 비아다. 오늘은 일단 처음으로 노려봤습니다. 자, 서로 엉키고요. 자, 박재현의 takedown. 와, 근데 비아다 선수가 바로 손을 내리면서 포지션을 잡는 게, 밸런스도 좋아요. 이거는 정말 놀라운 그림입니다. 왜냐면 말씀드린 대로 박재현 선수가 레슬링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리고 비아다 선수처럼 키가 크고 가늘고 긴 선수들은 무게중심이 위쪽에 쏠려 있어서 저런 takedown에 또 취약할 수 있는데 지금 밸런스도 좁습니다. 와, 이러면 박재현 선수가 좀 많이 답답할 수밖에 없죠. 타격으로서는 뭐 페인트 싸움, 수싸움, 그리고 거리 싸움에서 비아다 선수가 계속 우위를 점하고 있었고, 그리고 약간 유일한 돌파구로 생각이 들었던 이런 케이지 레슬링, 그리고 레슬링 싸움에서도 박재현 선수가 우위를 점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러면 공격 옵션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박재현 선수. 자, 과연 이후 경기 운영 어떻게 할지. 침착하게 자신의 거리 유지하면서 레그 킥 운영하는 비아다 영리합니다.
크다, 크다. 가볍게. 30초, 30초.
바디. 자, AFC 챔피언 천재 1호 박재현 선수, 과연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아직까지는 쉽지 않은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무릎 조심, 발차기. 주고.
자, 다시 스위치해주는 비아다.
사우스포일 때 발 조심.
자, 세컨 측에서도 사우스포일 때 킥을 조심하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고요. 오! 비아다 선수가 영리한 게 스위치를 한 다음에 킥 회수보단 그냥 그대로 발을 찍고 스위치를 하면서 orthodox로 돌아옵니다.
자, 일단 그렇게 1라운드가 끝이 났는데, 자, 여러모로 좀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라운드였죠. 말씀드린 대로 비아다 선수가 체급에 비해서 physical이 굉장히 좋은데 단순히 physical로 상대방을 찍어 누르는 파이터가 아니라 방금 경기 운영도 보셨겠지만 타격이면 타격, 레슬링이면 레슬링, 실력이 은근히 좋아요. 야, 펀치도 굉장히 날카롭죠. 실력이 뛰어난데 신체 능력까지 더 좋다. 이러면 사실 공격 옵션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재현 선수 코너 측에서 어떤 조언을 해줄지가 굉장히 이번 경기의 승패를 크게 좌우할 것으로 보이고요. 반대로 표현하지만 비아다 선수가 그만큼 호주 아데사냐라는 별명이 걸맞을 정도로 UFC 챔피언급의 기량은 물론 아직은 아니겠습니다만 UFC 챔피언급의 선수랑 비교가 될 정도로 뛰어나다고 앞으로가 또 기대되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AFC 타이틀 매치 역사상 개인적으로 가장 수준 높은 경기 top 5 안에 꼽히는 그런 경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박재현 선수가 무난하게 가져갈 거라고 많이들 예상을 하셨거든요, 사실. 자, 근데 본래 자신의 체급인 페더급보다 한 체급 위인 라이트급에 너무나도 적응을 잘한 비아다 선수입니다. 자, 그렇게 2라운드 시작. 그리고 베트남에서 열리는 AFC 경기에서 쓰는 케이지는 평소보다 작은 케이지라 사실 리치가 긴 선수에게 그만큼 불리한 부분도 있어요. 아, 거리 뚫는 게 쉽지 않습니다, 박재현. 자, in and out 스텝 아, 네. 자, takedown. 태클을 시도했지만 반응이 빨랐죠, 비아다. 더블 underhook이 파여 있고요. 다리 걸어주나요? 아, 지금 안다리, 뭐 덧걸이 다양한 시도가 나왔으나 아쉽게 들어가진 못했습니다. 비아다 잘 풀어냈죠? 자, 압박합니다, 비아다. 자, 견고한 가드를 유지하면서 서로 수싸움해주고 있습니다. 케이지 중앙에서 만난 두 선수 뻗으면 닿는 거리. 하지만 박재현 선수는 쉽지 않습니다. 오, 다리가 뭐 저렇게 깁니까 진짜. 자, 다시 압박. 어우, 숨쉬기도 힘들 정도로 긴장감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아, 클린치 쉽지 않고요. 페인트. 다시 스위치. 킥을 노리겠다는 거죠, 비아다. 아까 계속 이 거리에서 이 스탠스에서 킥을 노리고 orthodox로 아, 네, 안 쓰네요. 뻘쭘합니다. 지금은 박재현 선수의 오른손이 살짝 얹혔고요. 자, 하지만 압박 계속하는 비아다. 자, 오른손 들어갔고요. 흔들립니다, 박재현. 오른손 또다시. 자, 박재현 지금 그로기. 아, 명중률이 너무 좋은데요. 아, two, 또 들어갔습니다. 자, 박재현 가드해야죠. 거리 좁히고요. 아, 잡아야 됩니다. 자, 거리가 벌어지면 또 위험해요. 자, 박재현 선수 상대방 정면에 서 있으면 계속해서 직선 펀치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자, 다운! 박재현 가드! 아! AFC 라이트급 챔피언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와! 아, 너무 아쉬운데요. 자, 바로 케이지 안으로 달려 들어가서 선수 위로해주는 박호준 대표의 모습이 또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아, 근데 물론 뭐 압달라 비아다 선수가 잘하긴 했는데, 아, 천재 1호 박재현 선수 이런 모습은 처음 봅니다, 정말. 아, 너무, 이 해설, 이 중계를 사실 좀 중립적으로 해야 되는데 속이 상하는 건 어쩔 수 없네요, 저도. 예. 아, 근데 너무 깔끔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비아다 선수, 지금 호주 선수가 국내 격투기 단체 챔피언이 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Grand Hotram, Mr. Will Power, the Chief Operating Officer of the Grand Hotram, Mr. Craig Douglas, the CEO of Cocky Buffalo Promotions, Mr. Kim Sung-bum, and also the CEO of Angels Fighting Championship, Mr.
아, 근데 너무 잘하네요, 진짜. 이거는 여러분 격투기 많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박재현 선수가 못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Park Cho.
박재현 선수가 못해서 진 게 아니라 비아다 선수가 잘해서 이긴 거예요. 아, 진짜 물론 뭐 박재현 선수도 UFC 충분히 갈 수 있는 기량을 갖고 있지만 압달라 비아다 선수 앞으로의 행보 좀 많이 무섭습니다. 세계 무대로 쭉쭉 뻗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 지금 국내 격투기 관계자들 충격에 지금 딱 제 표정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our co-featured bout has now officially come to an end after 2 minutes and 11 seconds of round number 2.
아, 소름 돋네요.
Your winner by way of TKO victory, he is now the New AFC lightweight champion from Australia, Abdullah the Nubian Warrior Biada!
자, AFC 새로운 라이트급 챔피언입니다. 압달라 비아다 선수. 자, 참고로 이번 경기가 끝나고 선수들과 인터뷰에서 또 알게 된 사실인데, 범죄도시 3와 사냥개들에서 활약을 펼쳤고 또 정찬성 선수가 맥스 할로웨이와의 경기를 준비할 때 스파링 파트너로 활약을 했던 홍준영 선수, AFC 잠정 라이트급 챔피언이죠. 예, 홍준영 선수가 압달라 비아다 선수와 통합 타이틀전을 하고 싶다고 밝힌 만큼 또 이 두 선수의 명경기가 굉장히 많이 기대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경기 하이라이트 보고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